인더스 문명은 기원전 약 3300년에서 기원전 1300년경까지 오늘날 파키스탄과 서북부 인도 지역의 인더스 강 유역에서 번성한 고대 문명입니다. 인더스 문명은 메소포타미아 문명, 이집트 문명과 더불어 인류 최초의 4대 문명 중 하나로 하라파와 모헨조다로 같은 도시들을 중심으로 고도로 발달된 도시 문화를 일으켰습니다. 1. 지리적 위치와 환경. 위치. 인더스 문명은 인더스 강과 그 지류인 라비 강, 창가 강, 사라스바티 강 등의 강 유역에 위치했습니다. 주로 현재의 파키스탄, 서북부 인도, 아프가니스탄 일부 지역을 포함하는 지역에 해당합니다. 기후와 지리적 혜택. 인더스 강 유역은 농업에 적합한 비옥한 토지를 제공했고 특히 여름철 몬순의 영향을 받아 강수량이 풍부해 농업 생산력이 높았습니다. 이 주요 도시와 도시 구조. 인더스 문명은 수많은 도시와 마을들로 이루어져 있었으며 특히 하라파와 모헨조다로가 대표적인 유적지로 남아 있습니다. 도시 구조. 인더스 문명의 도시는 계획적으로 설계된 구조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넓은 거리와 거리를 따라 늘어선 주택들은 질서정연하게 배치되어 있었고 격자형 도로 구조를 갖추어 고도로 발달된 도시 계획을 보여줍니다. 하수도와 상수도 시설. 하라파와 모헨조다로 같은 대도시에는 하수도 시스템과 우물, 목욕탕 등이 마련되어 있었습니다. 특히 주택마다 하수구가 연결되어 있었으며 이는 고대 문명 중에서도 뛰어난 위생시설로 평가됩니다. 주거 형태와 건축물. 주택은 대부분 벽돌로 지어졌으며 벽돌은 일정한 크기로 제작되어 건축 기술이 발달했음을 보여줍니다. 가정에는 화장실과 욕조, 상수도 설비가 있는 등 비교적 현대적입니다. 3. 경제와 상업활동. 인더스 문명은 상업과 농업이 주축이 된 경제활동을 통해 번성했습니다. 농업. 인더스 강의 범람으로 인한 비옥한 토지를 활용해 밀, 보리, 콩, 면화 등의 농작물을 재배했습니다. 특히 인더스 문명은 면화를 최초로 재배한 문명으로 알려져 있으며 이를 통해 면직물 산업도 발달했습니다. 무역. 인더스 문명은 메소포타미아 문명과 활발하게 교류했습니다. 인더스 강 하류를 통한 해양 교역과 육상 교역로를 통해 청동, 옥, 금, 구리, 진주 등 다양한 물품이 거래되었습니다. 고대 메소포타미아 유적지에서 인더스 문명의 물품이 발견되는 등 국제 무역의 흔적이 발견됩니다. 4. 사회와 문화. 인더스 문명은 사회 구조가 명확히 드러나지 않지만 고도로 발전된 생활 양식을 영위했습니다. 사회 계층. 인더스 문명의 유적에서 발견된 유물들은 사회 계층이 비교적 평등했음을 시사합니다. 왕궁이나 대규모의 사원 같은 유적이 발견되지 않아 인더스 문명이 평등한 공동체적 사회를 이루었을 가능성이 제기됩니다. 종교와 신앙. 인더스 문명에서는 풍요와 다산을 기원하는 신앙이 존재했으며 여러 조각상과 인장을 통해 풍요와 관련된 여신이 숭배되었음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또 동물, 특히 소와 같은 가축이 신성시되었습니다. 예술과 유물. 인더스 문명의 도장과 조각품은 예술적 수준이 높았으며 특히 정교하게 새겨진 인장과 청동 조각이 유명합니다. 인장에는 인간, 동물, 기하학 무늬 등이 새겨져 있어 인더스 문명이 예술적 감각이 뛰어났음을 알 수 있습니다. 5. 문자와 기록. 인더스 문자의 특성. 인더스 문명은 고유한 문자를 가지고 있었으나 현재까지 해독되지 않았습니다. 이 문자는 주로 인장에 새겨져 있으며 이는 문명 내에서 소유권이나 상업활동을 나타내는 데 사용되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기록과 학문. 인더스 문명은 천문학, 수학 등에서 어느 정도 지식을 발전시킨 것으로 보이며 도시계획과 건축 기술 등은 그들의 학문적 성취를 보여주는 예입니다. 6. 몰락 원인과 미스터리. 인더스 문명은 기원전 1300년경에 갑자기 몰락한 것으로 추정되지만 그 원인은 아직 확실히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몰락의 원인에 대해서는 다양한 이론이 존재합니다. 환경적 요인, 기후 변화로 인한 감소나 가뭄이 몰락의 원인으로 지목되고 있습니다. 지진이 인더스 강의 수로를 변화시키며 농업 생산에 영향을 주었을 가능성도 제기됩니다. 외부 침략, 아리아인의 침입설도 있지만 그 영향에 대해서는 의견이 분분합니다. 7. 인더스 문명의 영향과 유산. 인더스 문명은 인도 아대륙의 초기 문화와 전통에 큰 영향을 미쳤으며 특히 고대 인도의 베다 문화와 힌두교 형성의 중요한 배경이 되었습니다. 도시 계획과 위생관리. 인더스 문명의 도시 구조와 위생설비는 이후의 고대 인도 문명에까지 영향을 미쳤습니다. 종교적 상징과 신화. 인더스 문명에서 숭배되었던 다산과 풍요의 여신 숭배 전통은 이후 인도의 여신 숭배로 이어졌습니다. 면화 재배와 직조 기술. 인더스 문명에서 시작된 면화 재배와 직조 기술은 인도의 섬유 산업의 기초가 되었습니다. 인더스 문명은 비록 그 문자가 해독되지 않아 역사 기록이 제한적이지만 고도의 도시화와 예술성, 독창적인 사회 체계 등으로 인해 현대 인류 문명의 중요한 유산을 남겼습니다.